꿩이 두 마리 있어요. 장끼, 까투리. 까투리만 두 마리네요. 어디 가는 걸까요? 왜 걷는 게 공중, 공중, 공중. <laughs> 걷는 모습이 너무 무서워요. 우리는 지금 브로콜리 이삭 주우러 가고 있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이일 오후 두 시 십오 분 예배를 마치고 점심을 먹고 어, 이것저것 교회에서 일을 보고 경희하고 같이 경희 회사 주변에 있는 브로콜리 이삭주로 가요. 요즘에 제가 브로콜리를 데쳐서 초장 찍어 먹는 거 말고 어, 소금하고 참기름하고 통깨 넣고 반찬을 하는데요. 저 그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브로콜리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손님도 오니까 브로콜리를 가지고 가서 반찬을 만들려고요. 오면서 어찌나 하품을 많이 했는지. 여기야?
아니, 여기 밑으로.
어, 이거는 그냥 그 목초지야?
그냥, 예, 그냥 여기 오른쪽에 여기가 브로콜리 밭.
오. 아, 여기.
어, 여기 그냥 세워서 여기서 따면 될 거예요.
그러게. 음. 음, 따자. 시동을 꺼도 돼. 오, 저기도 꽁 있어. 헉, 꽁 천지야. 없어졌어. 들어갔어. 저 오늘 빨간 원피스에 <laughs> 쌤으로 된 구두 신었는데, 와, 여기 무도 있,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못 쓰는, 못 쓰는 브로콜리 밭이에요. 그냥 왜 농사 지어놓고 갈아엎어가지고 나중에 보상받으려고 하는. 얘는, 얘는 꽃이니? 경희야, 얘는 먹어도 되니?
그치, 먹어도 되죠.
왜 이렇게 꽃스러워?
아직 꽃 안.
아이샤! 이샤! 이렇게. 꽃들이 다 피기 시작해서 쓸만한 브로콜리는 많이 없어요. 아, 이 정도만 하면 되겠다. 너도 더 쓸 거야?
나는 아니야, 나는.
어, 그럼 가자. 이제 됐어.
여기.
자, 아주 간단하게 브로콜리 획득. 이제 오늘은 합창단이 네 시 반까지예요. 그래서 경희 집에 가서 커피 한잔하고 조금 쉬었다가 합창단 연습. 와, 저기, 어, 꽁이야, 꽁이야. 아, 우리 여기로 가도 나오니?
아니요? 몰라요.
안 나와?
이쪽은 안 가봤어. 근데 내비 키면 될 거야.
나올 것 같아.
내가 내비 킬까, 내 걸로?
어, 어, 나올 것 같아. 아, 꽁 찍으려는데. 얘는 그거야.
장끼?
까투리.
까투리.
여자, 여자 꽁. 안 이쁘지?
음, 여자는 아니야.
아, 장끼는 정말, 어, 쟤는 뭐야?
새.
장끼는 정말 예쁘다. 반할 것 같아.
우리는 그냥 예, 발길 닿는 대로 가고 있어요. 길을 잃어버려도 제주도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오, 새들이 많다. 이런 길을 운전하고 가니 기분이 막 좋아지는데요. 와, 여기 양배추도 많네.
양배추 하나 뽑을까?
나는 집에 양배추 정말 이렇게 조그만 거 정말 이삭. 아, 그냥 그런 거 좀 있어.
저기도 이상이죠.
어, 그래도 쟤는 좀 커 보이는데?
응. 근데 안 뽑아, 안, 안, 안 쓸 것 같아, 저는.
음, 음.
그냥 막 심어놓은 그,
아, 그런 데가 많더라, 제주도는.
응. 수확 안 하고.
음, 보상금 받으려고.
응.
나빠, 나빠. 아, 이렇게 낯선 길, 꼬불꼬불한 길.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오름은 금오름입니다. 전화가 오네요.
이 차 가면 가도 돼. 무조건 콜.
여기 별로 풍경이, 풍경이 별게 없는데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가.
환하게. 아, 저기 바다 끝 보이죠? 잘 파랗지는 않지만 바다는 잿빛, 하늘은 연회색. <laughs>
오늘 날이 좋으면은 막 하늘에 패러글라이딩, 패러가 떠다닐 텐데.
음, 맞아, 맞아. 날씨 좋을 때 지나가면서 어, 다섯 개 떴다, 여섯 개 떴다 이러고 가거든.
어?
내 집에 호주 매화. 저하고 같이 가서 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잘 보이진 않지만 수국, 우리 집에서 겨울 내내 월동하고 온 수국을 쫙 심어놨어요. 이건 작년에 제가 준 건데, 오, 그래서 제법 컸네요.
응, 맞아. 언니가
<laughs> 기특하다, 기특해. <laughs> 이 꽃은 어디서 씨가 하나 날아와서 이렇게 됐대요.
여기 다 있었는데.
세상에 복도 많은 경이야.
그래갖고 내일 그러니까
<laughs> 아우, 이뻐라.
여기 이게
여기 지금 싹 나고 있는 애는 아마릴리스예요. 구근이, 오, 무슨 구근이 양파보다 더 커.
어, 엄청 커. 언니 여기 뽑아줄까?
세상에. 아니, 심을 데 없어, 우리 집에. 그리고 나 이 꽃 별로 안 좋아해.
응.
이 집에 재밌는 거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경희 신랑이 맥가이버인데 가스통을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화목 난로를 만들었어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나무를, 어, 요즘엔 나무를 별로 안 떼는구나. 와, 도끼도 있어. <laughs> 경희야, 너희 집 너무 살벌하지 않아?
아, 그 도끼로 그거 장작 팬 거야.
<laughs> 어머, 세상에 신기해라.
너무 큰 것들. 너무 큰 것들 작게.
도끼질 해볼게요. 와, 깨졌어. 와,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장작 한번 패려나? <laughs> 너무 재밌다. 우리 경희가 그림을 잘 그려요. 이쁘죠? 동백. 저는 요새 너무 놀아가지고 붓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도 안 나요. 붓이, 붓이, 붓인지 칫솔인지 <laughs> 기억도 안 나요. 정말. 주방창 쪽을 보면 이렇게 귤나무가 있어요. 귤밭이. 귤이 달린답니다. 귤이 달리면 정말 이뻐요. 음, 커피는 향이죠. 커피향 같이 맡아보실래요?
왜?
음, 좋다.
김치 담근 거.
경희가 지금 자랑질 좀 해달래요.
자랑질. <laughs>
어, 어제 첫 고사리 따서 이렇게 삶아서 우리고 있다고. 통통하죠. 햇거라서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쪽파 이건 어디서, 다, 어디서 마당에?
내가 내가 밭에서 밭에서 내가 키운 거.
아, 네가 키운 거야? 어, 경희가 키운 쪽파로 담은 파김치래요.
응. 이거는 어제 어제 캐온 달래.
그건 또 뭐야? 달래장. 어, 오, 많이 캤구나.
달래장. 응.
달래장 세상에. 달래장 이 통이 엄청 커요. 제 손, 제 손바닥 한 뼘? 이 정도의 달래장이 가득이에요. 어, 이거 김 싸서, 어, 맛있겠다. 아, 급하게 일정이 변경되었어요. 원래 저희 루아우가 세 시 반까지 모여서 연습을 하는데 오늘은 그 교회에 대청소가 있다고 네 시 반부터 하기로 돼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다가, 아, 그래서 이제 네 시 반까지 가려고 경희랑 경희 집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브로콜리 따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온다 했잖아요. 아, 여기 목련 봐. 백목련, 자목련. 아, 어떡해, 너무 이쁘다. 목련은 벌써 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지휘자 부부가 먼저 전화가 온 거예요. 자기들은 네 시 반에 도착, 네 시, 네 시 사십 분에 공항에 도착하는 거예요. 렌트카를 찾아도, 어, 다섯 시밖에 안 돼. 그런데 두 번째 오는 손님, 목사님 부부는 밤 열 시에 도착하는 거예요. 자기들은 밖에서 다섯 시간을 있겠다는 거야. 저녁 먹고 동문시장 가서 장 보고.
그래서 내가 아니 장 동문시장 가서 안 봐도 된다. 다섯 시간 밖에 있으면 너무 힘드니까 우리 집에 와서 있다가 쉬었다가 밤 열 시에 공항에 나가서 모시고 오면 된다. 그리고 고기만 살 것 같으면 우리 동네 축협 매장이 있다. 거기 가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럼 저녁을 같이 먹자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그래서 내가 우리는 제주도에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으니까 네가 먹고 싶은 거 골라봐라 이랬더니 아 그러지 말고 평소에 먹고 싶었는데 못 먹은 거. 그래서 내가 아 평소에 먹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먹은 거 지금 나보고 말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대. 자기들한테 뜯어 먹을 거 뜯어 먹으래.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면 말고기 사막 가자 이랬더니 처음에 말고기 이러더라고요. 가보면 안다. 제가 이제 말고기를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사실 말고기 지난주 월요일 갔다 왔거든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그런데 어, 새로운 걸 좀 맛보여주고 싶고, 네, 그래서 이제 말고기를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네 시 반에 루아우에 가서 여섯 시에 내가 그까지 가려고 하면 다섯 시에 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어, 이제 지휘자님께 전화 카톡 드려서 상황이 이래이래해서 제가 오늘 연습을 못 가겠다. 또 오늘 시간이 이렇게 들쑥날쑥 이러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못 오고, 특히 소프라노가 참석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저까지 못 가면 딱 오십 퍼센트예요. 반 똑 부러져서 오십 퍼센트. 거기다가 저희 남편도 지금 일하고 있고, 테너는 내가 볼 때 제로 빵인 것 같아. 씻고 먹고 세 명인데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베이스도 참석률이 네 명밖에 안 된다 그러고, 베이스가 원래 일곱, 여덟 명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적은 인원으로 연습을 하겠지만 또 어쩌겠어요. 상황 따라 움직여야지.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어, 오늘 오는 지휘자도 그렇고 목사님도 그렇고 다 사역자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 집을 내어주고 조금 어, 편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약간 섬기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아무래도 오시면 제가 편하지는 않아요. 맞잖아요. 뭐라도 챙겨줘야 되고 청소라도 한번 더 해야 되고 이불이라도 더 빨아야 되고 이런 건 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마음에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 사람들이라 제가 그래 목회자 부부가 오시는 거라 제가 섬겨야 되는 상황이라서 오늘 못 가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우리 저기 루아오 지휘자님도 굉장히 슬퍼하셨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편도 지금 서귀포에서 오늘 이제 일을 하고, 그러니까 교회 마치고 자기는 일을 하러 갔거든요. 일이 바빠서 일을 하고 바로 루아우로 오기로 했는데 내가 그러지 말고 여보 그냥 집으로 오세요. 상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했더니 일 끝나고 이제 샤워 목욕탕 갔다가 온다고. 네, 그렇게 해서 저는 경희는 원래 내 차 타고 가기로 했는데 경희는 자기 차 타고 연습하러 가고 저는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가서 어, 뭐 조금 청소해놓고 저도 조금 쉬어야 돼요. 쉬어야 <laughs> 밤늦게까지 손님을 맞을 수가 있어요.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눈이 있는 대로 들어가 있고 이러면 손님들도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계획이 급 변경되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경희가 어, 달래장도 줬고, 아까 그 달래장 많았잖아요. 달래장도 주고 또 그 어떤 생선을 줬어요. 그 앞집에 청년이 낚시해서 잡은 건데 중간 토막은 자기들이 회 떠서 먹었고 머리 쪽하고 꼬리 쪽이 있는데 엄청 큰 생선이었나 봐. 머리하고 꼬리만, 꼬리까지는 아니고 꼬리 하여튼 뭐 그 딱 뱃살 부분 빼고 있는데도 상당히 크더라고요. 이걸로 손님들한테 지리, 그 생선 지리 끓여주라고. 네, 저는 지리 끓일 줄 몰라요. 우리 남편이 끓여서 먹겠죠. 아무튼 그래서 그것도 제가 받아가요. 그래서 이제 그 달래장을 비닐에 넣어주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플라스틱 통 없어? 통에 넣어줘 이랬더니, 아니 통을 주면 언니 나중에 또 빈 그릇으로 주기 그럴까봐. 야, 나 빈 그릇으로 줄 수 있어. 너하고 나하고 빈 그릇 주고 받을 수 있는 사이잖아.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그릇에 달래장 받아가요. <laughs> 아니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여기에 받았는데 이걸 줄 때 빈 그릇으로 주기 미안하니까 뭘 채워서 주는 경우가 왕왕 있죠. 서로 간에 어느 정도의 예의를 지켜야 되고. 근데 이제 뭐 경희 정도 되면 어, 자기가 두 달 동안 못 먹었던 짜장면도 같이 가서 사주고, 어? 이럴 정도 되면 뭐 받아오고 빈접시 주고받고 서로 뭐 그럴 수 있죠. 그런 사이가 좋아요. 너무 탁 내가 줬으니까 너도 받고 이런 것보다는 그래, 마음이 있는 대로 그냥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얌체인가 내가? 제가 얌체인가요? <laughs> 벚꽃이 만발합니다. 아, 고운이 제주를 담도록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장전리로 들어선 거예요. 아, 회전교차로 딱 도니까 통행 제한. <laughs> 벚꽃축제가 오늘까지인데 우리가 어저께 공연을 하고 나서 깜빡한 거예요. 그쪽으로 가면 안 되고 그 앞에서 내려가고 갔어야 빠른데, 물론 조금 지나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쪽에 와서 길을 잘못 들어서 저쪽으로 갔기 때문에 아, 차가 밀려있는 시간이 제법 돼서 원래 오십오 분에 도착해야 되는데 거의 한 칠, 팔 분은 더 늦을 것 같아요. 어, 벌써 저기는 와 있거든요. 줄인 배를 부여잡고 배고파 죽겠다면서 먼저 가 있겠다면서 그랬는데 <laughs> 아무튼 기다리고 있답니다. 아이, 벚꽃이 저기 조금밖에 안 보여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이제 해안도로로 접어듭니다. 해안도로로 가면 금방 나와요. 목련도 이제 흐드러지게 펴서 다 지고 있고요. 유채만 끊임없이 피었다가 피었다가 또 피었다가 <laughs> 아직 지지는 않고 있어요. 유채는 생각보다 굉장히 오랫동안 피어 있어요. 저게 풀일 때는 그냥 풀인가 보다 나물인가 보다 하다가 노랗게 꽃을 피워야 아, 멀리서 봐도 유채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나리도 피었고, 개나리는 많이는 없어요, 제주도에. 저희들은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또 뵐 수 있으니까.
나 말고기 너무 궁금하다.
고운이 삼합의 첫 번째 전복,
저, 저쪽에, 저쪽이고 여기 이제 성훈이.
활전복이에요.
그러면 깔치 말 때 전화 좀 주세요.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소주를 둘이 합이 세 병으로 합을 합을 합니다.
제주에서 먹을 수 있는 말고기입니다.
세 병이 넘어가면 안 되고 딱.
자, 마니주에서 삼합을 먹고 저희 집으로 일단 갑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오는 손님은 밤 열 시에 공항에 도착할 거라서 저희 집에 가서 잠시 차를 마시고 그리고 이제 공항으로 마중을 나가야 돼요. 아유, 이 오늘 무슨 웬 브로맨스 <laughs> 드라마를 찍는 건지 우리 남편하고 지휘자쌤하고 아주 둘이서 좋아서 죽을라 그래 정말. <laughs> 술을 한 잔씩 해서 <laughs> 서로 좋아한단 말을 하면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laughs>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laughs> 코미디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서 저의 바쁜 밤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애월의 바다를 오른쪽에 두고 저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한 주가 마무리되는 건가요? 아니면 한 주가 시작이 되는 건가요? 아무튼 주일 하루, 삼월 삼십일 하루는 오늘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